연수구의회도 개원하며 전반기 의장단 구성을 마쳤습니다. 의장엔 국민의힘 편용대 의원이, 부의장엔 더불어민주당 기형서 의원이 선출됐습니다. 첫 소식 이하영 기자입니다.
육 일 개원한 연수구의회. 전체 의석 열세 석 가운데 일곱 석은 국민의힘, 여섯 석은 더불어민주당이 차지했습니다. 모든 의원이 출석한 가운데 진행된 전반기 의장 선거가 진행됐습니다. 다수당을 차지한 국민의힘에선 이례적으로 단일 후보가 아닌 두 명의 의원이 의장 후보로 출마했습니다. 제칠 대 연수구의원을 거친 재선 의원 박현주 의원과 초선의 편용대 의원입니다. 두 후보가 나란히 의장 선거를 치른 결과 편용대 의원 여덟 표, 박현주 의원 다섯 표를 얻어 편용대 의원이 전반기 의장으로 선출됐습니다.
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번에 선거에서 공약으로 내신 부분, 그것을 저희가 진행을 할 때 연수구의 미래는 밝아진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앞으로 많은 도움 기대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부의장 선거엔 직전까지 구의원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기형서 의원이 단독 출마했습니다. 투표 결과 열세 표 만장일치로 기형서 의원이 전반기 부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.
연수구의회가 연수구 발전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.
제구 대 연수구의회는 송도국제도시 인구 증가로 전대보다 의원 수가 한석 늘었습니다. 초선 의원은 열세 명 중 여덟 명이나 되며 의원 평균 나이는 사십구 점 구 세입니다. 더 많아진 의원과 새롭게 변화한 연수구의회는 십일 일 상임위원장을 선출한 뒤 본격적인 운영에 돌입합니다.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.